네, 안녕하십니까. 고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이후로 음, 좋은 영상들이, 뭐 좋은 영상들이라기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보는 영상들이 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전문가가 하는 영상을 한번 잠깐 틀어드리고, 나름 전문가 분이라고 하는 분의 영상을 틀어드리고 어, 고영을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충분히 그 이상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이제 이 종목의 저항에 대한 가격대는 만 육천 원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그래서 네, 만 육천 원에 대한 돌파 흐름이 거래량이 지금 없이 최근에 조정 흐름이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한 돌파가 나올 때는 거래량이 같이 수반이 돼서 돌파가 나왔을 때는 상방에 대한 모멘텀이 만 팔천 원까지는 좀 열려 있을 거라고 보여요.
아, 예, 예,
그래서 일단 기다려셨기 때문에 추가 매수나 이런 부분들은 지금 진행은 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그 보유 비중 그 자체로 한번 보유를 해보시고 만 육천 원 돌파 흐름이 나왔을 때는 추가 상방이 열릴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미국의 대형 병원에 이제 뭐 공급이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이건 결국에는 이걸 필두로 해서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모멘텀으로도 작용을 할 수 있는 거라서 또 고영은 반도체 관련돼서도 또 가지고 있는 섹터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만 육천 원 돌파를 한번 지켜보자.
예.
지금 비중 확대보다는 일단 보유하고 계신 그 비중 그대로 한번 기다려보시고 만 육천 원 돌파한 이후에는 어, 매수가에서 이제 수익권이 났을 때 가격을 일단 지정을 차라리 목표가를 좀 해드릴게요.
아, 예, 예,
만 칠천 원 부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만 팔천 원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여기가 또 이 차 저항이라서 아마 이 가격대 만 팔천오백 원 이후부터는 저는 추가 탄력 가능하고 이, 그렇게 됐을 때는 추세 자체가 만 육천 원을 돌파했을 때는 돌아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만 칠천 원에 일단 안전하게 오 퍼센트 정도는 가, 좀 챙겨두시고.
예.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말씀을 하신 거죠. 어찌 보면 지금 만 사천팔백사십 원인데 만 육천 원대까지는 뭐 상승 가능하다 라는 의견까지 내셨고, 그리고 뭐 심지어는 만 팔천 원까지도 뭐 가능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고영이 지금 오랜 동안 오랜 동안 많은 아픔이 있었죠. 그래서 매물대를 보시면 매물대를 보시면 매물대가 아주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층층이. 음, 매물대라는 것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아무래도 이런 공간들을 만들어주기 마련인데요. 공간들을 만들어주기 마련인데 고영은 예를 들어서 이런 공간들, 공간들을 만들어주기 마련인데, 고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어, 지속되는 뭐 상승과 하락이 있어서 특히나 이제 이런 매물대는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지만 개인들이 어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어 구간들은 이렇게 매물대에 공간이 없습니다. 세력이 붙지 않고 개인들이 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 네, 매물대 공간이 보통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어떤 두서가 없다, 아니면 그 일정한 패턴이 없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세력의 매물대가 아니고 이제 개인들의 어떤 매수 매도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어, 뚫는 게 뚫는 게 어, 만만치는 않을 것입니다. 만만치는 않을 것입니다. 네. 여기를 뚫는 것 자체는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제 저는 이 매물대로 이렇게 잠깐 본 거고요. 그물망 차트를 보셔도 이제 여기 위에 이제 올라가는 라인들이 굉장히 촘촘하죠. 네. 과거에는 촘촘한 구간이 여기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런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어, 여기가 아주 촘촘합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까지 어떤 뭐 세력이든 개인의 어떤 담합이든 다 개인들의 어떤 그런 어, 텔레파시가 통해서 여기까지 밀어 올리든, 여기만 돌파해주면 만 오천팔백 원만 돌파해주면 그러면 주가는 상당히 어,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만 돌파해주면, 네, 여기도 여기만 그물망 차트로 봤을 때요. 여기를 돌파하니 돌파하니 며칠간 주가가 머물다가 이렇게 어, 상승을 해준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시면 고영 같은 경우에는 돌파하면 위에 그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주가의 흐름을 지켜보시되 오히려 만 오천육백 원 정도 그때쯤까지 상승을 하면 약간의 뭐 물타기, 불타기죠, 불타기. 네, 불타기를 좀 하셔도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까지 돌파하는 것이 어, 좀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고영은 도대체 세력의 의도를 알 수가 없다. 왜냐면 분명히 비아이지아이 지표상으로는 이때 사놓고 얘네들이 빠져나가진 않았는데 끔찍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이때 잠깐 올리고 뭐 이런 자리에서도 분봉을 보니까 조금 사준 것 같긴 한데 이런 자리에서도 크게 어, 세력이 들어가서 같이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개인들이 음, 열심히 해서 끌어올린 거죠. 따지고 보면. 네, 그래서 고영은 뭐 외국인이면 외국인 아니면 기관이면 기관 어느 한 세력이 좀 보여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세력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분께 댓글을 좀 달아드렸는데 고영은 참 분석하기 어렵다, 세력의 의도를 어, 파악하기가 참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저 전문가분의 의견도 있고 하니 만 오천 원대 이상 돌파를 하면 여기 잘 보시면 나옵니다. 예, 보시면 이 그물의 코중이 여기죠. 네, 만 오천육백 원 여기를 돌파하면 윗매물이 없으니까 적어도 이런 식의 최소한의 이런 식의 모양은 한번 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고영에 대해서 이제 계속 기대를 하지 않고 나는 본전에 오면은 어느 정도 매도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음, 일단 불타기 매수는 만 오천 원 오백 원대 그때쯤 불타기 매수를 좀 하셔가지고 뭐 일단 올라갈 때까지 올라갈 만큼 기다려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정도의 고가놀이를 하면 뭐 그때 매도를 하시든 그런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세력의 의도가 전혀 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세력이 외국인도 아니고 기관도 아니고 혹시나 뭐 개인 큰손인가요? 그런 생각도 들어, 들긴 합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이 정도 가격에서도 그 신용이죠. 어, 신용을 뭐 빼지도 않고 뭐 그냥 떡하니 어, 신용이 빠지지도 않고, 네, 지금 상당 기간 지났고 거의 뭐 몇백만 주 이상 신용이 쌓여 있는데도 이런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도 신용이 빠지지도 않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음, 보통 이제 대주주나 아니면은 그 정보를 미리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 신용을 미리 사서 고점에서 신용을 다 팔아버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런 건지 저런 건지 일단은 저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고영은 만 오천 원대까지는 힘겨워 보이지만 일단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는 갈 가능성도 있으니, 네. 어, 좀 보유하시다가 만 오천 원대 이상, 만 오천 원 한 오백 원 정도 되면 그때쯤 약간 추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어려운 고비를 음, 넘고 있는 과정 중 그래도 가장 힘든 고지를 넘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네. 자, 일단 고영은 오전에 어, 제가 금일 상승한다, 뭐 하락한다는 말보다는 이제 다른 전문가분의 어떤 의견을 빌어서 어, 대신 영상을 거의 삼분의 일을 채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